장화도다 백운산을 우러러보며 속삭이는 새싹들의 꿈도 희망도 행복에 빛난 역사 아롱지도다. 아, 간문도다 우리 학교다. 사랑으로 빛나리라 대군의 정기.
반갑습니다. 저는 간문초등학교 제이십사 회 졸업생 양동마을에 사는 여든여덟 살 한광석입니다. 그리고 간문초등학교 총동문회 위하여 우리 간전면 후배들이 지금 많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객지에 나가서 일을 하신 분들 여러 가지로 고맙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십일월 이일 날 에, 개교 백 주년 기념과 총동문회 총회를 합니다. 그날 많은 분이 참석하셔가지고 재미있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간문초등학교 총동문회 회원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우선 간문초등학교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수평리 하만부락에서 태어나 간문초등학교 삼십삼 회로 현재는 광주에서 오십 년 이상 살고 있는 고재학입니다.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모교 백 주년 행사를 맨주먹으로 시작하여 대성황리에 진행하고 있는 이재식 총동문회장님과 이정훈 사무총장님을 비롯한 운영위원 모든 분들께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랑스러운 후배님들, 어느 직장에서 일을 하든 맡은 바 직무에 최선을 다하여 최고의 직까지 올라 우리 모교를 더욱 빛내주실 당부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선배님, 동료, 그리고 후배님들 건강하시고 우리 모교 간문초등학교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간문초등학교 오십일 회 졸업생 김창학입니다. 간문초등학교 개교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광주에서 살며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리키는 직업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도 초등학교를 졸업한 지 한 사십칠, 팔 년이 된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을 떠올려 보면은 어, 섬진강을 배로 건너 다녔던 것 같고, 어, 전기불이 저 한 사, 오 학년 때 드-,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학교에서 빵 급식을 배급받아 먹는 거, 먹었던 거, 학교 논 모내기 하고 수확했던 것, 어, 풀 베어 학교에 제출했던 했던 것 등등 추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절에는 모두가 다 가난하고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아, 개교 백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개교 백 주년 행사를 맡아 고생해 주신 총동창회 이재식 회장님과 이정훈 사무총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동문 여러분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간문초 백, 학교 백 주년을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학교가 되어주세요.
선배님들의 흔적으로 이끌어주신 소중한 백 주년을 마음에 새기고 새로운 백 주년을 이끌어가는 간문초등학교 학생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자랑스러운 간문초등학교 학생이 되겠습니다. 전라도의 자랑스러운 간문초등학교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장 김선호입니다. 우리 간문초등학교는 따뜻한 가슴 별난 생각의 교훈 아래 백 년 전 십일월 이십칠일 간문공립보통학교로 개교하였습니다. 오늘 사천사백육십팔 명의 동문들이 학문을 쌓고 인성을 닦은 배움의 요람, 우리 간문초등학교가 영광스럽게도 개교 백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일제치하의 냉엄한 현실 속에서도 미래의 인재 육성을 위해 의연하게 열정을 바친 선배님들의 노고와 더불어 우리 간문초등학교의 개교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유서 깊은 백 년의 터에 천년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더욱더 발전하는 간문초등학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먼저 간문초등학교 개교 백 주년을 축하합니다.
학생수 감소로 문 닫는 학교가 셀 수 없이 많다는데 우리 간문학교는 지금까지 굳세게 백살을 먹었으니 어찌 장하지 아니하고 또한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스물다섯 살 때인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사 년 동안 이곳에서 근무하면서 내 일생의 전성기를 보낸 퇴직교원입니다. 잘 배운 제자가 사회에 나가서 성공하고 자랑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게 하는 일이 나 자신의 성공을 이루는 길이라고 알고 살았습니다. 벌써 육십 년 전 일이고 내 나이 팔십 줄에 들어섰는데 그때의 제자들이 나를 잊지 않고 이렇게 찾아주니까 감개가 무량합니다. 훌륭하게 성장하여 사회에서 성공한 제자들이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백년의 전통 간문초등학교 영원하라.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학교 설립자이시며 비서성이라는 시호를 받으신 호운 한도진공의 사대손인 증손자 본교 삼십이 회 출신 한상희입니다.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간문초등학교 선배님들과 총동문회 여러분들이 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천구백십 년 을사조약으로 국권을 침탈한 일제는 나라의 주권을 찾겠다고 일어서는 지방 호족들을 탄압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억압 감금하던 시절에 호운 한도진공은 인재를 키워야 이 나라의 주권을 다시 찾을 수 있겠다는 생각에 간문초등학교 세우시기를 결심하시고 사재를 틀어 대지를 구입하고 지금의 터에 학교를 세웠다고 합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학교 터를 닦고 천구백이십 년에 사설학교 강습소로 시작하여 천구백이십사 년에 십일월에 간문공립보통학교로 인정을 받아 간문국민학교, 간문초등학교로 변천 과정을 거치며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간전에 터를 둔 선진 조상들의 교육국의 애국정신에 의하여 설립된 간문초등학교의 백 주년 기념대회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